무늬 뜨는 방법만 알려드릴 거라서 열두 코만 잡아볼게요. 두 개. 그럼 저는 두 무늬를 뜨는 거예요. 처음에 겉뜨기 하나 하고요. 그리고 두 코씩 꽂는 꽈배기를 할 거기 때문에 꽈배기 부분은 겉뜨기 네 개입니다. 그리고 꽈배기 사이에 안뜨기 두 개를 놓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꽈배기 네 코. 그러니까 겉에서 봤을 때 겉뜨기 네 개가 나와야 되니까 뒤로 돌려서는 안뜨기 네 개로 뜬 거예요. 그리고 돌려서는, 어, 이 바늘에 걸려있는 코대로 떠올게요. 그러니까 겉뜨기는 겉뜨기, 안뜨기는 안뜨기 이렇게 해서 전체 네 단을 뜨고 올게요. 어, 제가 지금 여기 코를 잡은 이 단부터 하나, 둘, 셋, 네 단을 떴습니다. 이거는 좀 특이하게도 뒤에서부터 무늬가 들어갈 거예요. 지금은 겉면이에요. 뒤에서부터 무늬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일단 그러면 다섯 단을 뜨고 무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무늬에 들어갈게요. 지금, 지금이 뒷면입니다. 겉뜨기는 그냥 겉뜨기로 떠주고요. 이제 여기 안뜨기 부분, 꽈배기를 할 부분만 무늬가 들어갈 건데 이거는 드라이브 뜨기, 두 번 감아 드라이브 뜨기를 합니다. 두 번 감아 뜨기를 할 거예요. 두 번 감아서 뜹니다. 이거 안뜨기니까 안뜨기 방향으로 두 번을 감으면 돼요. 이거를 감으실 때 여기 끝에 뾰족한 부분에 감지 마세요. 여기 바늘 굵은 부분에 닿게끔 감으세요. 그래야 이 바늘 굵기에 그만큼 막 감아진 거예요. 그래야 똑같은 길이로 다 감아지니까 뜰 때도 그렇고 이 바늘 끝에서 뜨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육 점 오 밀리미터로 뜨고 있는데 육 점 오 밀리미터는 요 부분의 굵기예요. 요 부분의 굵기가 아니라. 그래서 뜰 때도 이거 감을 때도 이 굵은 부분에 감으셔야 하고요. 이제 돌려서는 안뜨기 하나 뜨고 이제 꽈배기를 할 거죠. 꽈배기를 하는데 이 실을 한 번씩 풀어서 이렇게 옮겨주세요. 예. 옮겨준 다음에 원래 꽈배기는 이렇게 자리를 교차를 해서 해주는데 이거는 오른쪽 두 개 가지고 얘를 씌우듯이 씌우듯이 이렇게 빼서, 그러니까 그냥 뺀 거예요. 완전히 씌운 게 아니고 여기다 옮겨두고 이제 떠주는 거예요. 겉뜨기로. 겉뜨기 뜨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실을 두 번 감았으니까 그거를 이제 풀어주죠. 그 다음에 이렇게 빼지는 말고 그냥 씌우듯이 해서 바늘에 껴서 떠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꽈배기는 교차인데 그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이렇게 뜨고 뒤에서는 이제 바늘에 걸려 있는 모양대로 이제 평단을 떠야 되니까 꽈배기를 하기 전에 평단을 몇 단 뜨잖아요. 그거를 뜰게요. 그거를 네 단을 뜨고 올게요. 꽈배기를 하고 어, 네 단을 더 떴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뒷면을 뜰 차례예요. 이거는 뒤에서 먼저 무늬가 들어가고 앞에서도 무늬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다시 한번 무늬를 뜨기를 할게요. 무늬는 이제 그 꽈, 꽈배기를 하는 부분 두 번 감아뜨기, 드라이브 뜨기를 해줍니다. 아까 했던 거 그냥 반복이에요. 이거는 이제 뭐 코수하고 단수는 이제 바꿔도 되는 거죠. 꼭 이렇게 안 하고 조금 더 큰 꽈배기를 뜨고 싶으면 코수를 이제 짝수 코로 늘리면 되고요. 단수도 이제 코수를 늘리면 단수도 좀 높아지겠죠. 했을 때 돌아와서는 다시 풀어서 바늘에 끼고 그냥 확 껴버렸네. 저는 이렇게 뜨는 거는 처음 보는데 뜨개는 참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그냥 꽈배기인데도 이렇게 약간 변경을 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달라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참 놀라운 것 같아요. 이렇게 뜨고 뒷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가 어떻게 나오는지. 지금 앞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S자가 꽂는 부분이 드라이브 뜨기를 했기 때문에 좀 길게 나왔고요. 이쪽은 뒤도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